선교 후원은 어떤 사람들이 하는 걸까요? 흔히 넉넉하거나 부유한 사람들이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오히려 넉넉하지 못한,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선교와 후원에 앞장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부산 감천동의 한 권사님의 경우가 이런 경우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 소식은 최병희 기자가 전합니다.
아기자기한 벽화들과 카페들로 여행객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부산 감천문화마을. 사실 이곳은 한국전쟁 당시 피난민들이 모여 형성된 지역으로 감천문화마을로 알려진 일부를 제외하고는 여전히 주민 대부분이 차상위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서 사십 년째 살고 있는 정영희 권사는 칠십이 넘은 나이에 건물 청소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로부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헌신하는 탄자니아의 선교사들과 원주민들의 상황을 듣게 된 정 권사는 마음의 감동을 받아 탄자니아 선교 사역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냥 뭐 늘 뭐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마다 뜨끔뜨끔하고 했으면 했으면 싶지만은 이제 그게 잘 안 되지, 안 되는데 조금이라도 좀 힘을 내 봐야 되겠다. 그런 목장 식구들도 이제 조금 도우고 뭐 이래가지고 그냥 조금 이제 마련한 거지. <laughs>
뿐만 아니라 같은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춘애 집사 역시 탄자니아 선교를 위해 작은 도움이 되고자 오십 년을 간직해온 다이아몬드 반지를 팔아 선교 후원금을 마련했습니다.
굶어 죽어가는 애기들을 이제 교회를 지면은 아무래도 교회에 또 뭐 이제 기부하는 분들도 나오지 않겠는가, 물이라도 또 파줄 사람이 나오지 않겠는가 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일단 시작을 조그만한 걸 이제 해보자 싶어가지고.
이들의 헌신이 교회 안에 알려지면서 동참하는 성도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더니 결국 순복음 감천교회는 탄자니아 현지에 교회를 짓고 우물을 파는 사역까지 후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노인들 중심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가 교인들 전체로 어, 번져나가고 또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교회도 건축하는 부분, 다음에 또 우물을 파는 그 사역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는 데 적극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비록 생활은 넉넉하지 않더라도 선교와 구제가 필요한 곳이라면 작은 것을 나누는 순복음 감천교회 성도들. 이들의 헌신과 사랑이 지역교회의 잔잔한 감동이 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최병입니다.